오직 예수님의 권위로 국민의 원수이며 백성의 반역자로 증명된 삼권분립과 은행, 대기업, 언론사와 두 거짓 선지자 된 카톨릭과 개신교를 반드시 두 눈을 뽑고 목 베고 진멸시킨 후 오직 강탈과 노략으로만 되찾아와서 완전하게 백성의 것으로 만들도록 하라는 예수님의 지상명령된 진정한 이유는 무엇인가? 가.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기 오래전부터 경배를 받기 위한 분명한 목적을 갖고 창조하신 온 우주 만물 중에서 마지막 6일째로 막내로 창조되어 가장 열등했던 아담에게 오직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거룩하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께만 경배 올리는 수단으로만 허락하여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기 이전부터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절대 권위의 왕된 자로 아담과 후손된 인간을 무조건의 선물된 무한한 사랑의 은총으로 지명하는 계획으로 선택하여 창조하였던 하나님 아버지의 근본 목적은 아담이 모든 책임을 지고 아담과 함께 하늘과 땅의 모든 우주 만물이 만족된 기쁨과 거룩한 쾌락이 넘치는 가장 큰 행복을 소유한 황홀하게 아름답고 화려한 영광된 존재로 창조해 주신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의 영광된 표시를 증거, 증명하기 위해 진정한 충성심된 순종심으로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을 경배하도록 하게 하기 위해 창세기 1장 28절 하나님의 제1법령된 명령의 증거와 같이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만 경배 올리기 위한 분명하고 단호한 목적으로 선물 중에 최고의 선물인 무한하게 크신 은총으로 자손을 무한하게 번성시키는 거룩한 쾌락의 사랑놀이와 함께 아담이 하늘의 태양과 수많은 별들과 공중의 수많은 새들과 땅 위의 수많은 짐승들과 바다의 수많은 물고기와 하늘과 바다, 땅과 산 등등의 온 우주 만물들을 호령하며 통치하고 다스리는 절대 권위의 왕 된 자로 앞장서서 진두지휘함으로써 아담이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만 진정한 충성심과 순종심을 증거, 증명하는 진정한 자유권된 겸손한 자의 자랑스러운 모습으로 온 우주 만물을 앞장세워 하나님을 경배하라는 것이었지요. 다시 말하면 선지 전능하신 창조주 거룩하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외의 모든 우주 만물들에게는 아담이 냉철한 판단과 분별로 단호하게 심판하는 절대 권위의 왕권을 빈틈없이 확고부동하고 철두철미하게 거룩히 행사하여 온 우주 만물 중에 그 어느 것 하나라도 하나님 아버지를 경배하는 충성심과 순종심을 증거, 증명하는 경배에 소홀한 대역죄를 범했을 경우 지적하고 가르쳐서 즉각 바로잡고 다시는 경배에 소홀한 대역죄를 짓지 않도록 참회하는 진정한 충성심 넘치는 경배를 증거, 증명함으로써 절대 권위의 왕 된 자만이 소유하는 거룩한 자유권을 온 우주 만물에 자랑하여 교육함으로써 모든 우주 만물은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거룩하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께 경배 올리는 순간이 가장 큰 능력자의 만족으로 승리의 영광된 환희와 희열에 열정적으로 도취하는 거룩한 쾌락의 기쁨이 되기 때문에 항상 진정한 충성심된 순종심 넘치는 경배를 춤과 노래로 준비하는 모든 정성의 자유권이 만족된 행복이 되어 이런 춤과 저런 노래로 경배를 할까, 아니면 저런 춤과 이런 노래로 경배를 할까, 또 누구는 이런 배역 누구는 저런 배역으로 최고 잘하는 역할을 나눠서 하나님 아버지께 온갖 정성된 경배를 올리자라고 하면서 항상 연구 분석하며 끼리끼리 모여서 의논하며 즐기면서 가장 큰 황홀한 자유권을 즐기고 행복해 했지요. 다 하나님의 심부름꾼으로 창조된, 하나님의 심부름꾼으로 창조된 사탄이 탐욕의 교만으로 하늘나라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죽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왕권을 강탈하기 위해서 배신하여 반역을 일으켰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탄을 완전하게 진멸하신 후 사탄에게 참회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아담이 있는 이 세상으로 쫓아냈는데, 사탄은 대역죄를 참회하지 않고 더욱 악랄하게 하나님 아버지께 반역하기 위해서 아담을 미행하여 엿보며 정탐하고 탐색한 후 사탄의 거짓된 속임수의 음흉한 흉계로 아담이 하나님께 대역죄를 짓게 하면 아담은 하나님의 공의의 법령된 심판을 받아 죽음의 형벌을 받게 되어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의 왕권에 도전하였다가 하나님 아버지께 형벌받아 죽음의 세상의 왕된 사탄의 종된 자로 추락되어짐은 물론 온 우주 만물에 대한 아담의 절대 권위의 왕권된 통치권도 사탄에게 강탈당하게 되며, 더욱이 언제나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항상 아담의 마음과 생각과 정신과 말과 행동과 육체에 함께하는, 더욱이 언제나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항상 아담의 마음과 생각과 정신과 말과 행동과 육체에 함께하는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의 권위, 권능, 권세된 형상으로부터 사탄이 경배받아야겠다는 분명한 목적을 갖고 사람, 짐승, 심지어 파리, 모기, 이 된 우상을 앞장세워 사람, 짐승, 심지어 파리, 모기, 이 된 우상을 앞장세워 하나님인 것처럼 흉내내게 하여 파리, 모기, 이의 동상에게조차 아담이 두려움을 갖고 엎드려 절하는 우상숭배를 해야만 하는 가장 열등한 처지로 추락시킨 인간을 도구로 하여 배후 조종자된 사탄이 인간에게 항상 함께하는 하나님으로부터 경배를 받기 위해 사탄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아담을 파멸시키기 위한 음흉한 흉계의 거짓된 속임수로 아담을 유혹하게 되지요. 나 하나님 아버지의 두 번째 법령으로 창세기 2장 17절에 증거된 전지 전능하신 창조주 거룩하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께 대한 진정한 충성심으로 경배를 바치는 선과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배신하게 하는 반역의 악을 냉철하고 철두철미하게 판단하고 분별하며 반드시 해야 할 것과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을 단호하게 선택하여 하나님의 금지의 법령을 절대 권위의 왕권된 가장 존귀한 자유권으로 증거, 증명하면서 진정한 충성심된 순종심으로 단호하고 확고부동하게 지키지 않으면 전지 전능하신 창조주 거룩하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의 왕권에 도전하는 것이 되어 죽음의 형벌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아담과 하와는 너무도 잘 알고 있었지만, 사탄의 음흉한 흉계의 거짓된 속임수가 아담의 철두철미하고 단호한 분별력을 조금씩 갉아먹어 방심하게 하다가 나중에는 완전하게 소멸시켜 사탄의 음흉한 함정된 거짓말이 너무나도 그럴듯하게 들려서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을 경배하기 위한 수단으로만 증거, 증명되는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절대 권위의 왕권된 냉철한 판단과 분별된 진정한 충성심의 자유권으로 사악한 사탄의 본심을 뒤집어서 하나하나 자세하고 낱낱이 털어서 검증하여 음흉한 흉계의 거짓된 속임수를 찾은 후 사탄이 도망치지 못하도록 사탄의 엄지발가락과 발 뒤꿈치를 자르고 머리를 발로 밟고 두 눈을 뽑아 목을 베고 진멸하는 철퇴의 심판을 하는 최고의 충성된 기회로 하나님 아버지께 승리의 최고 영광된 경배를 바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금지에 법령된 명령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왕권에 도전하는 반역의 악한 마음으로 배신의 자유권된 사탄의 거짓된 속임수의 유혹을 쫓아서 너무나 어처구니 없게도 사탄과 함께 공모하여 하나님을 죽이고 하나님의 왕권을 빼앗겠다는 심정으로 금지의 법령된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아담은 하나님께 반역했고 사탄에게 충성하는 사탄의 종된 자의 길을 선택했지요. 그래서 영원한 생명된 청춘으로 온 우주 만물의 절대 권위의 왕된 자로 창조된 아담에게는 보기 흉하게 늙어가게 하는 질병으로 죽음이 찾아오는 형벌을 받게 되었고, 질병과 죽음의 세상의 왕된 사탄의 종이 됨으로써 아담이 다스리고 통치하던 온 우주 만물도 함께 사탄의 종으로 추락되어 사탄이 온 우주 만물을 배후 조종하여 아담을 두렵게 하게 함으로써 온 우주 만물이 아담과 후손을 다스리고 지배하게 되자 아담과 후손들은 온 우주 만물 중에 가장 열등한 존재로 추락되어 하늘의 태양이나 수많은 별들과 공중의 새나 바다의 물고기 혹은 돌이나 나무 등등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짐승의 형상이나 파리, 모기, 이의 형상에게조차 두려움을 갖고 엎드려 절하고 경배하는 처참한 신세로 추락하게 된 아담과 가인과 라멕의 후손된 네피림이 사탄의 종된 사악한 통치자로 창세기 6장 4절에 등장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항상 인간에게 함께하는 하나님의 형상이 하늘의 태양이나 별들 혹은 돌과 나무 또는 인간이나 짐승 혹은 파리, 모기, 이 등등된 수많은 사탄의 종된 우상에게 경배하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사탄의 최고 전략 전술로 무자비한 포악함과 잔인함을 증거하기 위해 탄압과 억압으로만 만들어지는 사탄의 지옥세상에서 인간이 절대로 눈치채지 못하도록 하면서 인간을 완전한 천치, 바보로 만들기 위해 거짓된 속임수의 조작으로 우상 숭배를 하게 하여 최악의 추잡한 음란과 음탕의 세상을 만들어 옳고 그릇됨을 분별할 수 없도록 만들었음을 증거하는 성경 구절이 에스겔 23장 18절, 20절, 21절에 증거되었고, 또 사탄의 종된 <clears throat> 바벨론 신화의 창시자 니므롯은 아버지 구스의 아내였고 어머니였던 세미라미스를 아내로 만든 음탕한 음행을 증거하면서 통치수단의 도구로 이용하기 위해서 거짓된 속임수로 조작한 우상숭배는 음란한 음탕을 목적으로 함을 분명하게 증거하면서 아들은 태양신 담무스로 아내 세미라미스는 하늘의 여신으로 둔갑하게 하는 반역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증명하였으며, 그리스 신화에서는 제우스의 할아버지 우라노스는 자신을 낳아준 어머니 가이아를 아내로 만들어서 자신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아들들에게 온갖 만행을 저지르다가 결국 아들 크로노스의 반역으로 왕좌에서 쫓겨나 철창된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고, 제우스의 아버지 크로노스 또한 온갖 음탕함된 만행과 포악함과 잔인함을 증거하기 위해 아들을 직접 잡아먹는 미치광이 짓을 하다가 아들 제우스의 반역으로 제거되었고, 또 제우스 또한 온갖 음탕한 음란의 만행과 수간 등등을 저질렀음을 그리스 신화의 기원이 되는 헤시오도스가 창조주 하나님을 배신하고 반역하는 마음, 생각, 정신으로 없었던 사실을 마치 있었던 것처럼 둔갑시켜 문자로 조작한 신통기에서 자세하게 증거하고 있으며, 사탄의 세계로 조작된 신화의 근본 목적은 이 세상 백성들이 단결하여 힘을 키울 수 없게 만드는 이간계의 함정에 빠뜨려 배신과 반역으로 서로 분열하게 만들기 위해서 재물을 탐하여 서로 속이고 강탈하고 빼앗음으로 죽이고 죽는 분쟁을 하도록 증거하는 성경 귀절은 예레미야 7장 9절, 다니엘 8장 23절, 11장 24절, 미가 3장 2절과 3절과 11절, 야고보서 5장 2절에서 4절에 분명하게 증거가 되었고, 사탄의 종된 사악한 통치자들의 음흉한 흉계된 약육강식의 법령을 만들어내는 신화와 철학이라는 거짓된 속임수의 사탄의 지식됨을 증거한 성경 귀절은 골로새서 2장 8절과 14절과 15절, 디모데전서 4장 7절에 정확히 증거되었고, 음탕과 음란만을 조작하여 만드는 우상 숭배하는 대역 죄악이 넘치게 되자 하나님이 창세기 7장에 증거한 바와 같이 노아의 홍수로 이 세상의 대역 죄악을 심판하였지만, 창세기 10장 8절 바벨론의 노아의 후손된 니므롯이 등장하여 오직 사탄의 통치 방법인 거짓된 속임수의 지식과 법령으로 사탄이 조종하는 허영심과 사치심을 채우기 위한 음탕한 음란의 사악한 쾌락에 더욱 깊이 빠뜨려서 사탄의 지옥 대상된 약육강식의 논리로 서로 뺏고 강탈하는 탐욕된 분쟁으로 서로를 죽이고 죽는 최악의 고통을 만드는 주체가 우상숭배임을 바라보고 깨달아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했던 아담의 절대 권위의 왕권 회복을 위해서 전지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의 부름받고 선택받은 유페이퍼 전자책 포털에 지주봉이 쓴 전자책 5권을 소개합니다. 1권과 2권, 3권 제목은 비정규직, 자영업자, 중산층, 강탈하는 공모 세력, 국민의 원수, 삼권 분립, 은행, 대기업, 언론, 목 대고, 오직 예수님 권위로 국민이 통치 경영함. 4권 노동자들이여, 국민의 원수, 국가의 반역자, 삼권 분립과 은행, 대기업, 언론사의 두 눈을 뽑고 목 베라. 예수님의 지상명령. 5권 대학생 학자금 대출로 신용불량자 굶주림의 노예 만들어 탄압하는 공모 세력, 국민의 원수, 삼권 분립, 은행, 대기업, 언론, 목 베고, 오직 예수님 권위로 국민이 통치 경영함.
예수님의 경제, 경영, 통치권을 집행하는 절대 권위의 왕, 예수님 사랑교회 평신도 사역자 지주봉. 전화 010-7744-7439. 저의 음성기록 원문은 아래 댓글 표시하는 곳에 증거했습니다.